친구들 안녕! 팡팡 와이파이 TV의 와이 파이! 우리는 와이파이 띠리띠리 띠리띠리.
우리 와이파이랑 함께 신나게 놀아볼 친구들,
팡팡 와이파이 채널 앞으로 모여주세요.
다들 모였나요?
그럼 와이파이와 함께 놀이 속으로 go go go! 빠바바 빠바바바. <laughs> 친구들, 오늘 와이파이와 함께 바바파파 보드게임 3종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우와!
와이와 파이가 대결을 할 거예요, 친구들. 자, 그러면 일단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볼까요?
네, 좋아요.
첫 번째 게임은 균형 잡기 게임입니다, 친구들.
균형 잡기?
흔들흔들 아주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게임은 이렇게 돌려보면
쌓기 게임입니다. 오!
이것도 굉장히 어렵겠죠?
네.
자, 세 번째 게임은 그림에도 나왔다시피 낚시 게임이에요.
우와,
정말 재밌겠죠? 자, 한 게임마다 라운드마다 벌칙이 주어지기 때문에 친구들
지켜봐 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게임으로 이 균형 잡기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첫 번째 게임, 균형 잡기 게임은요. 여기에 있는 주사위를 순서대로 굴려서 여기 나온 색깔대로, 자, 여기 주황색이 나오면요, 이 바바파파에 나오는 이 캐릭터들의 얼굴을 이렇게 올려봅니다, 친구들. 엄청 흔들흔들하죠? 이렇게 올리다가 떨어뜨린 사람이 이 게임에서 지는 겁니다.
축하드려요, 와이. 아니요.
<laughs> 자, 그러면
누가 먼저 시작해볼까요? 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 예! 졌다. 내가 먼저. 그래요? 파란색이 나왔어요, 친구들. 파란색, 파란색.
크기는 상관이 없어요. 진짜 조그만 거 골랐어요, 친구들.
<laughs> 와이도 그럴 것 같아요.
파이 진짜 웃긴다.
와이도 곧 그럴 것 같아요.
와이는 주황색이 나왔습니다, 친구들.
파이가 진짜 웃긴다고 했죠, 친구들.
와이는
<laughs> 뭐야, 조금 큰 걸 골랐네.
이 표정이 재밌어서 고른 거예요?
그렇구나. 파이 차례. 차례, 파이 차례. 검정색이 나왔어요, 친구들.
어떻게 돼요, 이거? 좀 삐뚤어졌어요.
오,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는데? 와이는 빨간색이 나왔습니다. 또 이 표정.
파이는 노란색이 나왔습니다.
우와! 오, 진짜 조그만 거 진짜 파이 너무한다.
조심스러운 거예요. 와이 노란색 나왔습니다.
와이는 그럼 대빵 큰 거예요.
대빵 큰 거 할 거예요.
와이 이 정도 할 수 있거든요. 해봐요.
아, 뭐 가운데 놓는 게 어디 있어요?
파란색, 파란색.
저 이거 왜 주사위인 줄 알고 이거 집었어요, 친구들.
빨간색.
어머머머, 와이. <laughs>
여기 엄청 큰 거 있잖아요.
처음 하거든요.
파이 조그만 거 한다고 뭐라 하더니.
<laughs> 굉장히 무서워요.
검정색이에요. 와이, 와이래. 파이, 검정색.
진짜 조그만 거 진짜 파이 너무.
왜요? 어차피 써야 된다고요. <laughs> 와이는 빨간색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YC 1라운드에서 지셨습니다.
아직 안 졌어요. 이거 잠깐만.
너무 위험하다. 이렇게 올릴 거예요. 거기 올리면 무거울 텐데.
<laughs> 정말 떨렸어요.
파란색. 파이 축하드립니다. 파이도 잘할 수 있어요. 파이 축하드려요.
Oh my God.
정말 대단해요, 친구들. 와이는 검정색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안녕히 가세요.
와이, 어머. 어머. 어머.
어떻게? 거긴 안 되지.
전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어머! <laughs> 와이가 해냈어요, 친구들.
와이는 착하게 자랐나 봐요. 자, 파이 차례. 노란색이 나왔습니다, 친구들. 자, 파이 마음의 준비하시고요. 파이.
<laughs> 조용히 해요, 친구들. 지금 주사위 굴리기도 무섭다고요. 너무 흔들리고 있다고요. 너무 무서워.
파이, 와이, 안녕히 가세요. 와이, 검정색 나왔어요, 친구들. 검정색 대빵 깐 거밖에 없어요.
와이 축하드려요. 어떡해?
와이, 여기 올릴 거예요.
여기 올리면, 아니야, 위험해.
위험해. 중도 포기하셔야 돼요.
너무 조심스러운 거 아니에요, 와이? 그럼요, 조심스럽게 해야죠. 검정색 나와서 파이는 한 번 더.
검정색이 없거든요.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이 나와가지고요, 친구들. 초록색.
파이 정말.
게임은 이런 것이야, 친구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법.
빨간색 나왔는데 없어요. 한 번 더.
노란색도 없네요.
노란색도 없어요. 노란색도 없고요.
노란색도 없어요.
이렇게 해서 와이가 졌습니다. 주사위를 살살 돌렸어야죠, 와이.
저게 뭐예요? 와이가 잘못 봤어요?
저게 뭐야? 아니야? 친구들, 어떡해? <laughs> 이렇게 우스꽝스러운 이빨을 끼고 있어야 합니다. 이를
이거 끼면 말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말할 수 있는지.
말 안 하면 돼요.
잠깐만요.
어?
친구들, 이렇게 해서 제가 말을 제대로 못해요, 친구들. 와이 이가 이렇게 커졌어요.
<laughs> 와이가 뻐드랑니 같이 이렇게 튀어나왔네요, 친구들. 근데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와이.
아이, 침 흘릴 것 같아.
<laughs> 이건 계속 와이 거 하는 걸로 하고요. 자, 그러면 와이! 우리 이제 2라운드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게임으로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2라운드 빨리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
이겼어.
<laughs>
이거 올릴 거야.
빨리 바꿔드릴게요, 와이. 빨리 제가 와이를 지게.
뭘 바꿔요, 뭘 바꿔.
이거 힘드시잖아요. 빨리 져서.
화이도 이제 벌칙해야죠.
자, 한 번.
와이 깼으니까 화이도 해야 돼요. 성공! 자, 화이트하래, 화이트하래. 친구들.
손 떨려. <laughs> 손이 왜 떨릴까요? 손 떨려.
신중히 하는데 손 떨리면 무너져요. 어? 오! 저 화이트할까?
게임 굉장히 재밌네요, 친구들.
어떻게든 눕혀가지고
어떡해요, 와이 안녕히 가세요. <laughs> 빨리 바꿔드리고 싶어가지고.
걸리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친구들.
오. 파이는 여기서 끝인가 봐요. 위험해. 위험해.
오! 그치?
오! <laughs> 어떡해요, 친구들!
와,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와, 이 빨간색으로 와, 할 수 있습니다. 와, 할 수 있어요.
친구들! 친구들, 이렇게 2라운드도 파이가 승리했습니다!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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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자, 곰삼촌 벌칙 주세요!
응?
이게 뭐지?
이거 뭐예요? 안 돼요, 안 돼.
아니요. 여기가 입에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 <laughs> 자, 그러면 이걸 쓰고 나오는 Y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친구들. Y 얼굴을 보여주세요. <laughs> 친구들! Y가 오늘은 일찍 어딜 갔습니다. 오늘은 Y 대신 YG를 모시고 <laughs> YG를 모시고 게임을 계속 3라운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게임에서는요, 낚시 게임이에요, 친구들. 많이 물고기를 잡는 사람이 이 게임에서 이기는 겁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곰삼촌 안돼 주세요. 곰삼촌 시작을 외쳐주세요.
네, 좋아요.
시작!
우와. 파이도 하나 뽑는 소리가 났어요. 자.
왜 없죠?
뭔가 이상해요.
저리 가요, 파이. 물고기가 왜 이렇게 없지?
파이.
10초 남았습니다.
아, 안 돼!
5, 4, 3, 2, 1, 그만!
자, 안대를 벗어봅시다. 내가 더 많이 뽑았을 거야. 와, 와이가 이겼어요, 친구들! 와이는요, 이렇게 네 마리를 뽑았거든요. 파이 세 마리 맞죠, 맞죠, 맞죠? 와, 드디어 와이가 복수할 시간이 왔습니다, 친구들! 어? 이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그거 하나 붙이는 거예요? 그럼 붙일래요.
에? 아니에요. 이게 뭐지? 아, 이거 봐봐요. <laughs> 친구들, 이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이 아저씨처럼 만들어주는 건가 봐요. 제가 그러면 파이를 변신시키겠습니다. 아저씨로 변신한 파이 얼굴 공개해주세요. <laughs> 아, 파이 코가 빨개요.
오늘은 여기까지! 친구들, 오늘 와이파이와 함께 바바파파 보드게임 3종 세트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는 우리 와이파이가 더 재미있는 벌칙 가지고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
그때까지.